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특별히 참 함께 자리해 주신 이인제 대표님, 또 김무성 대표님, 또 우리 이장우 의원, 많은 정의화 또 부의장님, 함께 하신 많은 분들이 미리 많이 가셨는데요. 정말로 국회의원들이 한 행사에 가서 한 10분이나 15분 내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전 경험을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시간 주시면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또 천태종의 총무원장님 도정스님 긴 시간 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증산도의 종도사인 안경전 종도사님께도 감사드리고, 특별히 제가 다니는 이제 교회의 조성근 담임 목사님이면서 저희 대선배님 감사드립니다. 함께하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말고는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히려 어깨가 무겁고 또 부끄럽고 책임감을 많이 느낄 나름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 하시면서 저에게 거는 기대가 크다는 것도 알고, 최근에 많은 이야기들과 더불어서 저에게 거는 희망과 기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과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기대를 절대 잊어버리지 않고 무겁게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도 또한 아울러 드립니다. 대전에서 나서 저를 여기까지 키워주신 함께 하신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저를 여기까지 오도록 노심초사하신 저희 부모님이 오셨는데요. 아버지하고 어머님이 계시는데 제가 인사를 절로 올리겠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박수를 쳐주셨으면 저는 감사하겠어요. 저희 아버님이 88세신데 아들 걱정 때문에 편찮으실 여가가 없으십니다. 어쩌면 저보다 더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부모님을 둔 저는 행복한 사람이고요. 잘 모이지 못하는 불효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한테 이상한 말씀 같습니다만은 제 큰아이가 이름이 용현입니다. 아시는 분 아는 것처럼 조금 자폐와 정신장애가 좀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여기 자리 함께 하고 있었고, 매주 일요일 아침 6시면 200회가 넘는 봉사활동을 다니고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없는 일인데 많은 분들이 그 주변에서 사랑으로 감싸준 덕에 좋아지고 아이 스스로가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몸으로 느끼면서 제가 할 책임감도 또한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7시 반에 끝내야 되는데 5분이 지났습니다. 아무쪼록 얼마 전에 우리 음력설이 지났고요. 조금 전에 입춘이 지났습니다. 설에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와 더불어서 입춘에 대길이라는 문자를 써붙이면서 복을 기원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제가 큰 절을 올리면서 오늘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